저런 거 좋아해요. 음. 아, 맛있겠다.
진짜 잘 말던데. 건강한 맛이라서 속도 편하고 되게 먹고 나서도 막 더부룩해서 막 아, 좀 배 너무 부르다 막 이런 것보다는 그냥 딱 맛있게 잘 먹었다? 이런 느낌 들고 딱 좋은 것 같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 노미트볼 샐러드 나왔습니다.
레스토랑에 등장한 미트볼? 채식 레스토랑 아니었나요?
그니까요. 아까 전혀 안 쓴다고 하셨는데.
음. 으깨보니 고기는 아닌 것 같은데?
아, 되게 신기하다. 맛있을 것 같은데? 음.
고기가 아닌 병아리 콩을 사용해 만든 노미트볼 샐러드. 병아리 콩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해 고영양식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.
유럽 여행 갔을 때 그 빈 샐러드라고 해서 그 콩이랑 곡물을 위주로 해가지고 만든 샐러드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서 좀 아이디어를 따와서 한국에 있는 비빔밥이랑 좀 비슷한 형태로 네, 이제 저 그 노미트볼 샐러드라는 걸 만들게 되었습니다.
I like to move around to a different beat. I'm walking with a smile down my own street. And I don't really mind what you all think, 'cause I am me and that's unique. I'm living in my own world every day. I party by myself in my own way. Might look a little funny, but that's okay, 'cause I am me and that's unique.
오, 맛있겠다.
이렇게 하시면 집에서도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.
담백하고 고소한 노미트볼 샐러드 완성!